네, 저는 오늘 그 진행을 맡은 사단법인 풀뿌리 공동체 이사장 김훈련입니다.
네, 경기도 무형문화재 제이십이 호 고양 송포 호미거리 보존회 조경희 회장의 이십 년의 공연입니다.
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우리 그 고양시의 대표 가수, 평화의 가수 박서영 씨를 모시겠습니다.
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로 네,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
무대로 힘찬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 통일가수 박서영입니다. 이 뜻깊은 자리에 서게 돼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, <laughs> 고향 사랑 고향으로 평화의 바람 시작하겠습니다. 평화의 바람, 바람이 불어온다. 동해바다 떠오르는 붉은 태양은 어둠을 거치고 더 넓은 푸른 태양 아침 햇살에 무적의 꿈 익어간다. 하나 된 곳에 평화의 바람, 역사의 명령이다.
분단 체제에 안주했던 정치 세력들로 인해 이 땅 남북의 민초들이 당한 고통이 그 얼마였던가. 하지만 자주와 평화를 내걸고 이 땅의 독립을 선포했으며 민주도의 새 정부를 세웠던 백 년 전 그날을 기억하여 그 뜻을 다시 부활시킬 것이다.
사이칠 판문점 선언 일주기를 맞아 민의 염원이 표출되었다. 죽음과 전쟁의 땅 디엠지를 평화와 생명의 새 땅으로 만들기 위함이다. 단지 이 마음 하나로 우리는 지금껏 낯설었던 이웃들의 손을 힘껏 잡았다.
언젠가는 한라에서 백두까지 남북의 손을 함께 맞잡을 날을 기대하면서 말이다. 그래서 우리는 먼저 디엠지를 비롯한 이 땅 전역에서 전쟁의 희생양이 된 뭇 영혼의 넋을, 넋을 위로하고 사죄했다.
앞선 비극을 이곳서 재현시키지 않겠다고 다짐한 것이다. 무언으로 외치는 이들 영혼의 소리를 이곳 디엠지를 생명과 평화의 공간으로 만들라는 하늘의 뜻으로 받을 것이다.
분단 칠십 년 지난한 삶을 통해 우리는 평화가 우리들 민의 몫이란 것을 학습했다. 그럴수록 주변국에 휘둘리지 않을 우리들 자주성이 어느 때보다도 필요하다. 우리가 지켜 회복한 평화가 세상을 이롭게 할 것이기에 더욱 그렇다.
분단 칠십 년의 고통이 세계 진보를 위해 밑거름이자 자산이 될 것을 의심치 않는다. 그렇기에 세계는 우리를 믿고 끊어진 허리를 잇는 일에 협조할 일이다. 분단 체제가 평화체제로 전환되면 이 땅은 의당 핵없는 공간이 되지 않겠는가.
민족을 가르는 장벽을 허물고 이 땅을 자유케 하라. 이곳 디엠지를 평화와 생명의 보고 전쟁 없는 미래의 배움터로 만들 것이다. 칠십 년 다른 체제 속에 살았으나 창조적으로 수렴되는 한민족의 미래, 세계가 놀랄 이 땅의 평화를 펼쳐낼 것이다.
디엠지를 눈앞에 두고 우리는 현실을 다시 생각한다. 과거에 얽매여 미래를 옳게 희망하지 않을 경우 백 년 전 그렇게 염원했던 독립국가 민주공화국은 우리 것이 될 수 없다. 자신들 잘못을 덮고 기득권 유지를 위해 민을 주동하는 거짓 세력에 거듭 저항해야 옳다.
남남 갈등이야말로 세계 평화를 해치는 적폐이기에 민의 각성으로 청산할 것을 선언한다.
우리 모두 이 땅의 평화가 세계의 대세이자 하늘의 뜻이며 민족의 염원인 것을 세계를 향해 외치자. 우리들 일상이 일 년 전 사이칠 그날의 그 모습이 되기를 바라면서 우리가 하나인 것을 소리쳐 보자.
이 땅의 평화가 세상의 평화가 될 것을 믿으며 이를 분단 칠십 년 고통을 겪은 남북 민의 이름으로 힘껏 선포한다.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칠일 사이칠 디엠지 민평화 손잡기 행사 참가자 일동.
예, 반갑습니다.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고향 시민 여러분, 오늘 우리는 하나입니다. 오늘 우리는 평화입니다. 그토록 칠십 년간 외쳐 불렀던 남북 평화통일 언제 다시 불러보겠습니까?
일 년 전 이 자리에서 이천오백여 외신 기자들이 퍼날랐습니다. 그 감동과 영상을 세계 방방곡곡에 선전하면서 대한민국이 하나 된 나라임을, 평화를 추구하는 나라임을 함께 남과 북이 외쳐 불렀습니다. 그날의 영광 오늘 바로입니다. 우리가 가는 길은 비록 험난할 수 있어도 좌절할 수는 없습니다. 과거 우리가 일제에 맞서서 헌신과 희생으로 독립을 쟁취했듯이 오늘 우리는 또다시 우리 헌신과 열정으로 분단체제를 극복하고 새로운 평화체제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다시 힘주어 강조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우리는 다시 모였습니다. 비록 지금 어려운 지경에 처했다 하더라도 우리가 그 길을 가지 않는다면 결코 그 길은 준비되지 않을 것입니다. 우리가 가는 한 걸음 한 걸음이 대한민국과 남과 북의 체제를 넘어 갈등을 넘어 평화의 길로 간다는 믿음을 확고히 해야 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함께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참석해서 평화를 외쳐 부르시는 고향 시민 여러분, 여러분과 우리는 진짜 하나입니다. 우리는 진짜 평화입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
저분들처럼 아예 앞에 안 하실래요?